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신차 출고가 무려 4,588만원 높은 금액으로 출고되었던 하이브리드 SUV 차량입니다. 옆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기아 신형 쏘렌토 1.6 하이브리드 이륜구동의 시그니처 상위 트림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2021년식에 5만 5천 킬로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실내까지 너무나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풍부한 안전 옵션과 함께 편의 기능까지 모두 함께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신차 출고가 기준 1,100만 원 이상 감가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3,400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량의 외관 상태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이렇게 전면부 그릴까지 너무나 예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해당 차량의 색상은 쏘렌토 중 가장 선호도가 높은 흰색과 검정색, 이 블랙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램프까지 역시 미래지향적인 너무나 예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겠고요. full LED로 데이라이트부터 헤드램프까지 모두 구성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전면부 가운데 쪽 살펴보시면요, 역시 전방 카메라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기능, surround view 옵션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항공view를 통한 안전한 주행과 주차 이어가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 쪽을 보시면 감지 센서까지 있습니다. 역시 반자율 주행 기능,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모두 다 탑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상태 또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관리해 놓은 흔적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신형 타이어로 교체해 놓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트레드 잔여량은 약 70% 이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19인치 휠에는 옥의 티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너무나 깔끔한 상태에 주차 스크래치도 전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도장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장면 깨끗한 상태, 그리고 리피터까지 손상된 부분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는데요. 하단부에는 아쉽지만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생활 스크래치가 발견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부분들 꼼꼼하게 확인 후에 구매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단부를 보시면요, 이렇게 측방 카메라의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전방, 후방, 측방에 2개, 총 4개의 카메라로 항공뷰까지 제공받으실 수 있는 안전한 기능 들어가 있고요. 역시 후측방 경보 시스템을 통해서 차선 변경하실 때도 차체가 큰 SUV 차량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상단 쪽 보시면요, 이렇게 roof rack까지 역시 설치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마트키만 주머니에 넣어 놓으시면 터치 한 번으로 쉽게 잠금 장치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검정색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외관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후측면까지 뒷펜더에 이어져 있는 리어 램프 너무나 세련된 모습으로 LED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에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해당 차량 역시 옵션 가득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데요. 트렁크 내부 모습 보여드리기 전에 밑으로 보시면 듀얼 머플러로 너무나 예쁜 외관 디자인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트렁크 오픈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한번 클릭으로 쉽게 오픈하실 수 있는 트렁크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내부 상태 보시면 시트까지 너무나 예쁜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트렁크 적재 공간까지 정말 넉넉한 모습, 2열 시트를 앞으로 폴딩하셨을 때는 차박 캠핑 레저 활동까지 정말 넉넉하게 하실 수 있는 기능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뒤쪽에 있는 버튼 한번 클릭해서 눌러주시면요, 앞에 있는 2열 시트까지 쉽게 컨트롤해서 접으실 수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버튼 한번 클릭으로 이렇게 컨트롤하실 수 있는 시트 상태 보여드릴 수 있겠고요. 짐이 자주 왕복하는 플라스틱 부분까지 최소한의 생활 사용감 제외하고는 양호한 상태로 이용한 흔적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넓은 트렁크 공간부터 뒤쪽에 있는 파워 트렁크 옵션까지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버튼 한번 클릭으로 닫아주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저와 함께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습 살펴보셨고요. 이제 제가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옵션까지 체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실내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부에 한번 탑승해 보았습니다. 역시 시그니처 상위 트림의 차량답게 실내 시트 디자인까지 너무나 예쁜 나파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편 도어 트림부터 전반적인 차량의 내장재 관리까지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스마트키 활용해서 엔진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현재 시동이 걸렸는지 시동이 꺼졌는지 느끼기도 어려울 정도로 정숙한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느 소음 하나 느껴지지 않을 정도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이렇게 디지털 클러스터 계기판 화면을 통해서 이렇게 깜빡이를 켜시면 우측에 있는 후측 카메라로 안전하게 차선 변경까지 하실 수 있는 기능 모두 다 확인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스티어링 휠까지 너무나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생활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행거리가 56,300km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깔끔한 모습이고요. 인포콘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을 통해서 조금 더 안전한 운행을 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역시 차선 유지 보조까지 되기 때문에 고속 주행하실 때도 굉장히 편안한 주행감 이어가실 수 있겠습니다. 우측으로는 auto lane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우측 뒤편으로는 paddle shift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다이나믹한 주행도 느끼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좌측 뒤편으로는 auto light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도 마찬가지로 paddle shift 모두 탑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쁜 ambient light가 역시 포인트인 쏘렌토 신형 모델의 내부 상태인데요. 메모리 시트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부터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까지 버튼 한번 클릭으로 안전한 주행감 이어가실 수 있는 선호도 굉장히 높은 SUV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가운데 쪽에는 순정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으셨을 때는 around view 기능까지 모두 다 제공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터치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겠고요. 측방 카메라부터 후방 카메라, 항공view 기능까지 역시 모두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전한 이 기능 모두 추천해드리고 싶은 상태입니다. 밑에 보시면 역시 full auto 에어컨 장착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작동시키자마자 시원한 에어컨부터 따뜻한 히터 바람까지 완벽에 가까운 작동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스나 컴프레셔 문제 또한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역시 공기청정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쾌적한 주행 이어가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에어 vent까지 독창적이고 신선한 느낌의 디자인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여분의 USB 포트들이 들어가 있어서 전자기기나 휴대폰 충전하실 때 무리 없는 모습입니다. 또한 밑쪽으로 보시면요, 이렇게 통풍 시트 3단계, 열선 시트 3단계 포함되어 있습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겨울철, 여름철 주행하실 때 굉장히 유용한 모습이고요. 가운데 쪽에는 무선 휴대폰 충전 기능부터 이렇게 다이얼식 기어 변속을 통한 예쁜 디자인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또한 역시 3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스마트 모드 총 3단계 드라이브 모드를 통해서 조금 더 다채로운 주행감을 느끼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핸들 열선부터 auto hold, 전자식 auto parking brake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전방감지 센서 같은 경우에는 켜고 끄실 수 있도록 옵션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컵 holder 공간까지 굉장히 넉넉한 모습입니다. 가운데 쪽 armrest까지 너무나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요. 펼쳐서 보시면 깊은 수납 공간까지 확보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walk-in 스위치 기능 옵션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운전석이나 뒷좌석에서도 버튼 한번 클릭으로 쉽게 조수석 시트를 컨트롤하실 수 있는 옵션 역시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또한 열선 시트 포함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2열석에 탑승하실 때도 패밀리카 용도로도 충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2열 시트까지 쉽게 뒤쪽으로 decline 하실 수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위쪽을 보시면 하이패스 기능부터 SOS 기능 유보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이 차량은 빌트인 cam, 이렇게 내부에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내부 버튼 한번 클릭으로 쉽게 녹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옵션 풍부한 시그니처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을 최저가 3,400만 원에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반자율주행 기능부터 안전옵션, 편의 기능 모두 갖추고 있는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습 살펴보셨습니다. MQ4 디자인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신차 출고 대기 기간만 약 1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하는데요. 신차가 기준 4,588만 원에서 약 1,100만 원 이상 감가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최저가 차량이었습니다. 3,400만 원에 저희가 소개해드렸고요. 해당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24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